스피스 컴퍼니 전력 투자부 대변인 제이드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. 큰 건입니다. 카우보이. 목숨을 잃을 수도 있죠. 흥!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얼마나 큰데? 컴퍼니, 어떤가요? <laughs> 새로운 수배 추문 즉시 처리하세요! 목숨? 이런 족발! 누구 목숨? 흥! 덤벼보시지 베이비! 하하! 흥! 하. 하! 하! 와라! 공평하게 겨루자고! 줄 서서 총 맞으러 온 거야! 사양하지 마! 이건 내가 쏘는 거야! 음. 자. 기회를 주지. 여기 맞춰. 장난이야, 깜찍해. 가자. 짜. 하하. 하하. 오! 정말 짜릿하고 베이비. 총을 쏴야 할땐 입을 다물라고! 리로드를 하든 몇 자리를 보든 물론 심장을 조준하는 건 있지만! 새로운 수백 완료! 안전하게 착수하려면 어떻게 하죠? 하 좋은 질문이군.